열애응공정변지 명행조 선서세간의 무상사 상부천인사울세존. 성불하시 반갑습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이 보살 대중들 가운데 네 명의 도사가 있다. 부처님은 삼 계 도사가 그러죠. 욕계, 색계, 무색계. 욕계는 지옥, 아귀, 축생, 인간, 수라, 천상. 어? 그 다음 색계 십팔 천, 범중천, 범부천부터 무색계 사천, 응? 어? 무색계천, 음, 비상, 비비상천, 그래서 이게 이십팔 천의 윤회를 하는 거야. 이, 이, 이걸 뭡니까? 이 틀이야. 요 틀 안에서 너희들 업이 놀아나는 거야. 응? 그래서 가장 악업을 지은 것이 지옥고를 받는 거지. 그 지옥고가 언제가, 여러분 백천만 거 난조. 못 벗어나요. 지금 계속 내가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위패 올려놨잖아요. 부산법당, 서울법당 올려놨는데 어느 세월에 위패의 영단에 앉을지를 내 죽기 전에 되겠나 이런 생각하면서 한다니까요. 못 올라옵니다. 보통 우리가 인간적으로 살다 보면 이렇게 위패를 딱 올리면 그 영이 올라가잖아요. 적어도 소말 개돼지 정도로 업을 받다가 바로 그 뭐 맨날 농사 잡고 쌀에게 나온 건 형님 보내고 알코 제대로 낸 건 자기가 다 먹은 김에 거사님은 바로 돼지로 태어나더라고. 꿀꿀꿀 하는 거야. 보살이 갑자기 빙의가 돼갖고. 누구냐니까 자기가 맨날 알곡은 자기가 싹 먹고 농사 잘못됐다고 쌀에게는 맨날 형님 보내준 거야. 그 과부로 돼지로 태어나서 그 바로 업을 비낄 수 있어요. 덕을 쌓아서. 그래서 내가 축생으로만 태어나서 내가 영단에만 와도 뭐요? 성불이야. 근데 이 아귀지옥, 이 지옥으로 갔다. 영겁에 이석성이는 지금 구더기로 태산 같은 통에 구더기로 있는데 그 순서 기다리는데 백천만 겁 난 어느 생에 이 다음 생에 아귀로 태어나고 축생으로 태어날지 기약이 없어. 능엄경은 자세 나오거든. 축생으로 태어나서 덕을 많이 쌓았다. 개로 태어나서. 그러면 그 다음 생에 인간 몸 봐서 하천하게 받아서 그 복을 받는 거라. 응? 아, 경전에 자세히 나와. 내 얘기 하나도 안 들어가 있어. 근데 여러분 이렇게 알고 사는 사람이 있어 없어? 그러니까 이 세상은 여러분 지 멋대로 살다 가는 거야. 대통령이 됐든 천하의 재벌이 됐든 그지가 됐든 양아치가 됐든 자기 쪼대로 살다 가는 거야. 자기 지견대로. 그러니까 부처님 보면 뭐야? 다 허공에 근긋는 거야. 네가 내고 내가 그가 거기야. 어? 다 답이 없는 거지.
다 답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부처님이 한없이 슬퍼서 이 세상에 오는 거야. 오직 이 세상에 오는 거는 너무너무 슬픈 거야. 요거만 알으면 끝인데 이걸 모르는 거지. 죽고 나면 발을 하나 꽂을 데가 없는 거야. 내가 설 자리가 없는 거야. 다 그렇게 업이 치중해. 탐진치로. 금생 잠시 편한 거는 여러분 영급의 고통을 수반한다는 거야. 그래서 원효대사도 재불재불이 장엄 적멸궁은 난행고행, 중생 중생이 윤회, 삼구, 삼구, 삼도 윤회하는 건 뭐예요? 탐욕불사. 딱 정리해버려요. 원효대사가 일생을 순회하고 두 줄을 딱 끝내버린 거야. 왜 성불하냐? 아무리 내 목이 떨어져 눈이 빠져도 뭐 해야 될 건 하는 거지. 줘야 될 건 주는 거고. 난행. 어렵잖아요. 쉽지 않잖아요. 내 간 빼주는 일이 쉽, 쉽습니까? 근데 여러분 과보 받으면 간을 매일 빼줘야 돼요. 눈을 매일 빼줘야 되고. 업이. 아, 내가 불가능한 어려운 일을 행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불가능한 어려움을 행할 수 있어야지만 뭐예요, 여러분이? 성불. 끝없이 윤회하는 건 뭐예요? 여기 갔다 아래 갔다 두리박처럼 위에 왔다 아래 왔다 위에 왔다 아래. 절대로 자기 욕심 안 버리는, 자기 지견 안 버리는 거야. 자기 주견 안 버리는 거라. 어? 자기 소견멸에 안 버리는 거라. 자기 끝까지 자기 고집대로 하는 거지. 그래서 계속 윤회하는 거야. 그거야. 두 줄 딱이야. 여기서도 도사, 그럼 뭡니까? 부처님 삼계 도사, 그럼 길도자에다가 인도하는 스승, 사거리에서 오른쪽으로 가, 직진해, 멈춰, 왼쪽으로 가, 이렇게 하는 스승, 일로 가라. 여덟 가지 길로 가라. 어? 팔정도의 길을 가라. 그걸 고경이라고 하거든. 옛길이라고 그래, 경전에는. 응? 정견, 정사, 정어, 정업, 정명, 정정진, 정, 정념, 정정. 팔정, 이 길을 가라, 이 말이야. 이 길을 가면 소 발자국이 보이고 소 끈이 보이고 소를 올라타서 자유하다. 이게, 이게 이제 십우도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이 길을 가다 보면은 소 발자국을 따라가다 보면은 소가 보이고 소를 올라타. 그게 뭐냐면 소 발자국을 봤다면 부처님 길이 보이는 거야. 그래 부처님이 보이는 거야. 부처님과 하나가 되는 거야.
이렇게 표현한다고. 그래서 부처, 저는 그러거든요. 그냥 법문대로 해봐 이라거든요. 법문대로 해봐. 부처님 말씀대로 해봐. 그냥 어차피 금생 폭 망하더라도 말씀대로 해봐. 육으로는 세상적으로는 그게 가능합니까? 안 가능합니까? 안 가능하지. 여러분, 내가 아무리 내가 자비심 내고 남편한테 마누라한테 애들한테 잘한다 해도 딱 열불나게 딱 하면 벌써 뭡니까? 내 업이 태산 같기 때문에 업이 탁 튀어나와서 이리 나가잖아요. 이게 왜 안 돼요, 여러분? 한 번, 두 번 아니고 열 번, 백 번 실패하잖아요. 끝까지 실패하는데 끝까지 잡아야 돼요, 여러분. 그러면 이겨요. 한두 번 해서요? 어림도 없죠. 스님 몇십 년 해도 안 돼요. 그러면서 몇십 년 했지만 다시 또 발심합니다. 왜? 안 되면, 이거 안 되면 뭐예요? 안 되니까. 이거는 내가 실패했다고 포기해서는 안 되는 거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내가 백 번을 실패해도 다시 해야 되는 거니까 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 마음 중생심 일으키는 거. 왜? 이거 일으키면 뭐예요? 내 길이 열려요, 안 열려요? 안 열려요. 이, 이걸 계속 가져가면 안 열린단 말이야. 그래서 뭐요? 버려야 될 거는 무조건 버려야 돼요. 해야 될 거는 모가지 떨어져도 해야 돼. 그게 딱 나오는 거야, 나중에. 어느 정도 되면 저절로 돼요. 뭐야, 내가 가피가, 가피가 오죠. 내 마음이 편해지고 내가 힘이 생기고 법으로 나를 세우죠. 은혜가 와서 내 힘으로는 안 된다. 삼계도사, 삼계도사 사생자부, 알로 태어나 태로 태어나 습으로 태어나 화로 태어나 뭐야? 나를 사랑하는 아버지, 자부, 자모, 사랑하는 어버이, 사랑하는 아버지, 시아본사, 본래의 나의 스승, 석가모니 부처님께 지심귀명례, 이 몸과 마음을 다 생명을 바쳐서 얘기합니다. 그게 지심귀명례 삼계도사 사생자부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하면서 오체투지하잖아요. 제일 처음에 나의 영원한 내 나를 영으로 내가 육신이 죽든 살든 내 개로 태어나든 소로 태어나든 미물로 태어나든 잠자로 태어나든 응? 갈매기로 태어나든 악도 무간지옥 태어나든 나를 영원히 내 영혼을 이끄시는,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영원한 참나이신 스승이신 금생에 이 법을 펴서 이 육신의 몸을 받아갖고 나한테 법을 전한 석가모니 부처님에게 목숨 바쳐서 예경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경을 잘해야 된다니까. 할 때 태산이 무너지듯이 해야 됩니다. 올 때. 늘 이렇게 깊은 삼계 도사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상행이요, 둘은 무변행이요, 셋은 정행이요, 넷은 알립행이었습니다. 네 명의 보살자는 네 명의 큰 보살이 있는데 첫째는 누구다? 상행, 윗상자 상행이, 두 번째는 무변행, 세 번째는 깨끗할 정자였다 정정행, 네 번째는 알리, 바로 섰다는 알립행이었습니다. 이 네 보살들이 그 대중들 가운데서 가장 으뜸으로 대중을 인도하는 도사가 되었다. 이 지금 수억만 그 하방에서 올라왔는데 대중의 네 보살이 아주 대표적인 이 대중을 이끄는 스승이다. 대중들 앞에서 각각 다 함께 합장하고 석가모니 불을 배웠고 문안드리며 말씀드렸습니다. 세존이시여 병이 없으시고 괴로움도 없으시며 안락하시 지내십니까? 안락히 지내십니까? 제도받을 사람들은 교화를 잘 받습니까? 세존을 피로하게 하지는 않습니까? 이렇게 부처님이 병이 없나 괴로움, 부처님은 늘 연로하셨으면 병이 계서 설사도 하고 몸도 아프고 막 토하기도 하고 막 이래 있어서 늘 사리불이나 아난존자나 목건련이나 아, 이런 그 부처님 제자들 있잖아요. 해들이 대신 법을 피고 설법하도록 했습니다. 아난존자가 뭐 가서 뭐 꿀을 얻어와라, 설탕을 얻어와라, 뭐 이렇게 이제 시키죠. 병이 나면. 대신 부처님 법을 못 피잖아요. 부처님 병이 없나? 병이 있어요. 수시로. 아파요. 육신은 뭡니까? 생로병사를 반드시 거쳐요. 예수도 부처도 누구도 필요 없어요. 이 육신을 딱 몸을 받았잖아요. 인간 몸을 받았잖아요. 여인의 몸에 태중에 들어서 몸을 받았잖아요. 이거는 반드시 그걸 거치도록 됐어요. 중생업을 똑같이. 근데 법신은 뭡니까? 영원하죠. 이 몸을 받은 동안 똑같이 생로병사, 그 파란만장, 우여곡절, 구절양장을 똑같이 겪습니다. 그 억울해하고 원망할 거 없어요. 다 겪어요. 누구도 피하지 못합니다. 딱 겪는데 그 속에서 여러분 뭘 봐야 돼요? 내가 영원히 나와 함께하는 부처님을 봐요. 영원히 나와 함께하는 법심을 보고, 내가 다 이 육신을 가진 동안 내가 할 수 있는 오로지 육신을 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네 밥 처먹으라고 뭐 날뛰라고 육신을 줬냐고. 아, 얘기를 하자고. 인연을 맺어서 부부인연을 맺든 무슨 일을 하든 이 육신을 가졌을 때 뭐 하라고? 복을 치라고 덕을 쌓라고 육신을 딱 준 거 아이가. 근데 먹고만 가버렸다. 이게 골로 가는 거지. 세세생생 못 먹는 과보를, 옷 입는 것만 챙긴다. 세세생 옷 없는 과보를, 세세, 즐기기만 해서 세세생 고통만 있는 과보를 받는다. 육신 가졌다는 건 뭐 하라는 거예요? 육신을 줬을 때 도구를 줬잖아. 이게 법도구 아니야. 눈으로, 귀로, 코로, 혀로, 몸으로, 마음으로 여섯 가지로 육천 공덕을 쌓라고 매일 줬는데 왜 지랄하냐 이거지. 왜 욕심 부리고, 왜 원망하고, 왜 시비 걸고, 왜 모가지 매고, 왜 죽기 살기 원망하고 그러냐 이거지. 여러분이 이 세상에 왜 왔는지를 분명히 법으로 아셔야 됩니다. 내가 왜 살아야지인지 살아야 될 이유가 뭔지를 분명히 알기 전에는 신앙생활 다 가짜입니다. 그냥 내좋으려고 한 것이. 뭐 일주일에 한 번 덕일스님 법문 들어가면 뭐가 좋은지 편안하니까 오는 거지. 그렇지만 신앙생활은 아니다. 이게. 내가 일상생활에서 내가 법으로서 행할 수 있어요. 말씀대로 다 하라는 거예요. 저도 안 돼요. 반타작하면 성공입니다. 안 되지만 끝까지. 저희 좌명은 끝까지거든요. 끝까지 하는 거야. 실패하지만 또, 실패하지만 또. 거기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법히는 데까지 온 거 아이가. 맞잖아요. 성불할 거 아니에요. 맞잖아요. 제가 반드시 부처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도 반드시 저랑 같이 부처 돼서 십 대 제자 오백 비구가 돼서 같이 법힐 거 아니에요. 믿습니까? 그렇게 안 할 거면 여러분 이 더운 여름 그냥 아이스크림 먹어가며 쉬세요. 선풍기 그 에어컨 틀어놓고. 우리가 인생을 여러분 즐기지 말라는 것도 아닙니다. 즐겁게 사세요. 즐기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즐거울 땐 즐거워하세요. 또 먹을 때는 기쁘게 감상해 드세요. 입을 때는 기쁘게 입으세요. 쉴 때는 즐겁게 쉬세요. 왜 못합니까? 인간 몸 가지고 그거 못하면 바보 아닙니까? 다 하되 여러분, 본질이 뭐예요? 이 길을 가기 위해서, 오직 이 길을 위해서 예비하는 거예요. 그, 그 쉼도, 즐거움도, 먹음도 오직 이 길을 위해서 가는 겁니다. 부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이리 가도 좋고 저리 가도 좋은 나그네가 아니에요. 분명히 방향이 딱 정해져서 픽스해놓고 저 높은 곳을 향해서 어, 저 언덕을 향해서 가는 겁니다. 바람이 있다. 저 언덕, 영원한 생명의 자리로 향해서 가는 겁니다. 거기에 풍랑이 오든 거기에 벼락이 치든 천길 낭떠러지가 그게 무슨 상관입니까? 부처님이 알아서 길 열으십니다. 부처님이 알아서 길 다 여셔요. 걱정하지 말아요. 제 뭐, 저 같은 이렇게 평범한 범부 중생도 부처님이 아직까지 내 목숨줄 이어주고 부처님 가르침 전하도록 하지 않습니까? 저는요, 이거는 은혜가 없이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절대 불가능한 일을 지금 하게 하는 거예요. 일도 가능하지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 이렇게 뭐 어, 예일대도 가보고 하버드대도 가보고 이런 데 쭉 엠아이티 이런 데 쭉 둘러보면서 그 도서관 같은 데 이렇게 가서 보면서 이 수백억 수천억짜리 도서관, 응? 일조 막 어마무시하게 대리석으로 몇백 년 전에 져갖고 화장실까지 대리석으로 에어컨 빵빵 나오게 하고 말이야. 전 세계 최첨단 시설 해놓고 학문 연구, 내가 거기서 무슨 지식을 전하겠단 말이고, 어? 덕일스님이 내가 어떤 지식을 전하겠단 말이에요. 내가 어떤 내가 그 지식을 논하고 내가 어떤 진리를 논하겠단 말입니까? 안 통합니다, 여러분. 듣고 싶지도 않고 듣지도 않습니다. 법을 전해요. 사는 길이 이거다. 사는 길이 이거고 죽음이 이거다. 모든 지식은 무덤이다. 그 지식을 이 진리를 향해서 꽃을 피워야지. 다 수단임을 여러분 역력히 알을 때 최고의 지식자요 지혜자가 되죠. 에너지가 어마무시한데 그거를 내가 어떻게 이, 이 세상 육신의 머리로 이긴단 말이요. 어린 반푼어치도 없죠. 그렇지만 제가 여러분 전 세계가 백억이 듣더라도 저는 당당하게 그냥 바로 끝장내버립니다. 법문에서. 확실합니다.
왜? 여러분들이 이거를 가지면 살고 안 가지면 죽어요. 그래서 법입니다, 여러분. 이 법을 가지면 살고 이 법을 안 가지면 여러분 죽어요. 길 없어요. 있으면 저는 이 길을 바로 버립니다. 그 길을 갑니다. 그것뿐이에요. 대중들 앞에서 각각 다 함께 이게, 이게 부처님한테 인사드리는 거 보세요. 병 없으시고 괴로움 없으시냐고, 안락하시냐고. 여러분도 스님 뭐 아픈 데는 없으시냐고. <laughs> 그렇게 물어. 편안하시냐고. 그대로 어디 여러분 병원 안 가도 어디 그렇게 아프시냐고. 지금 견딜만 하시냐고. 필요한 게 무엇이냐고. 몸이 무상한 줄 알고 법으로 기도하자고. 그렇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제도. 여러분 제도를 받는 거잖아요. 저는 제도하는 사람이 부처님이 심부름꾼이에요. 부처님 제도를 받는 사람은 교화를, 여러분 교화를 잘 받고 계시거든요. 지금 대구도량. 잘 받고 있는가? 여러분들이 뺀돌뺀돌한 사람이 이 법 안 받거든요. 역행해요. 또 세조는 필요하게 하지는 않습니까? 열발나게 하는 거지. 힘들게 털고 엉뚱한 짓 하니까. 이 묻는 거예요. 이렇게 묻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보살들이 게송으로 이렇게 쭉 그 여기서 필요하지 않습니까? 교화를 제대로 받습니까? 이걸 다 물어요. 부처님이 답하는데 그건 다음 주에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